우리 예수님 음, 십자가 바로 앞두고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되 정말 간절히 기도하셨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이제 제자들과 함께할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서 어, 예, 헤어지게 될 때는 꼭 그 당부의 말, 또 그에게 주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 지금 간절하게 제자들에게 주고 싶은 말씀이 있었으니 첫째는 성령이었고요, 오늘 본문 안에서. 그리고 둘째는 이십이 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다시 너희를 본다, 무슨 뜻이죠? 내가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이나 다시 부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왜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우리 부활의 증거와 확증을 가져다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기쁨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할 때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지만 기도의 대상자가 누구죠? 아버지. 아버지. 사도행전에 보니까 대주재요. 그러니까 주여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 예수님 그 십자가 앞두고 제자들에게 주셨던 이 말씀 중에서 가장 이게 핵심적으로 주신 말씀이 바로 성령이시네요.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니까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성령에 대해서 인격 존중어를 사용하셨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러니까 그분을 어떤 능력이나 에너지 정도로 보시면 안 돼요. 거룩하신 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얼마나 크시고 얼마나 초월적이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내면에 오셔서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겠죠. 이 다스린다 하면 여러분, 이게 우리는 그런 생각하잖아요. 통치 개념으로. 근데요, 원래 성경에서의 다스림은요, 섬긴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섬기시고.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내 모든 삶을 인도하신다는 표현보다 더 강력한 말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는 말씀이지만 진리는 예수님이잖아요. 그 진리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잖아요. 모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리니. 예수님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알려주시고 믿게 하시고 삶의 현장에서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오늘날 우리에게 죽음과 부활로 적용시켜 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누리게 함을 이끌고 체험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군가 하면 성령님 아닙니다. 그분은 너무나 탁월하시고 초월적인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섬세하게 인도하고 다스리시니 얼마나 그분이 멋지고 좋은 분인지 모릅니다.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 장래의 일, 와, 우리의 앞으로 일어날 일까지 알리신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부활 그리고 교회가 세워짐에 대해서 알리시고, 즉 비전과 꿈을 주신다는 거예요.
꿈과 비전을 주셔서 우리가 하늘나라 꿈을 가지고 이렇게 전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또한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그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 항상 우리가 우리 삶에 초청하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붙들어야 할 분이 누군가 하면 성령이십니다. 성령. 성령 충만하면 예수로 충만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은 예수의 영이니까요. 성령님은 스스로 말씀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세요. 스스로 영광 받으시지 않아요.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시죠. 이거 잘못 모르, 이게 이거 잘 모르면 이단되는 거죠. 오늘날 성령인 척 이렇게 살며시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이 사람들을 속이는 영들이 많거든요. 성령. 아침에 우리가 핵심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핵심 메시지가 뭔가 하면 성령과 동행하라. 그분은 인격적 하나님이라니까. 너무나 섬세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아내 혹은 남편 혹은 가족과 동행하듯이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으로 우리와 동행하세요. 믿습니까? 우리의 파라클레토스, 우리 삶의 인도자. 저는 어머니 뱃속에서 예수 믿었지만 스물한 살 때 방황을 좀 했었어요. 스무 살 때부터 이렇게 힘들고 삶이 지치고 어렵고, 왜냐하면 직장생활 하면서 또 고등학교 이렇게 다니게 되고, 그리고 그 청년 시절에 잠을 세 시간 이상 거의 안 잤던 것 같습니다. 공부하고 또 새벽기도 나가고 이렇게 참 어찌 보면 건강 주신 것 같아요. 굉장히 열심히 있었습니다. 십 분, 십 분, 한 시간이 막 아깝고 공부하고 이렇게. 그러다가 우리 가문의 절망의, 절망의 상황이 오고부터 뭔가 아, 인생을 좀 내팽개치면서 이렇게 살아봐야 뭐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이제 안 되겠다. 거울을 보는데 더러운 모습이에요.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모든 예배를 다 이끄시는데 어느 날 철야기도 하다가 성령이 제게 임한 거예요. 성령이 임하니까 막 회개가 터지면서 먼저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게 되고, 그 전에 구원받지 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 전에도 주님이 분명 함께 하셨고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또 그 전에도 이렇게 열심히 살았지요. 이렇게. 하지만 인격적으로 체험적으로 주님을 알게 되고, 그러고 나니까 주님이 영적으로 교통이 되고, 그러니까 기도가 살더라고요. 기도를 막 두 시간씩 세 시간씩 막 할 수 있게 되고, 기도가 너무 즐겁고 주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믿어지고, 그전에도 안 믿었다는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현장적인 메시지 있잖아요. 주께서 직접 내게 주신 음성으로 들려주고 그 말씀 붙잡고 막 전진하게 되고, 하늘나라 꿈과 소망을 갖게 되고, 영적 세계가 믿어지고, 또 은사도 많이 이렇게 갖게 되고, 지금도 제가 볼펜 딱 잡으면 영서가 나오고요. 막 그렇습니다. 사실은 한때는 성령 받고 막 영안이 막 은사적으로 얼마나 열리던지 막 딱 보면 막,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laughs> 마세요. 그 막 투신 예언이지 막 이게 이거 여러분 이거 딱 저도 경험해봐서 아는데, 주님이 인격적인 주님인데 잘못하다면 마귀가 역사해가지고 막 남의 죄 다 막 보이고, 이건 여러분 성령의 온전한 역사라고 볼 수 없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은사 받은 사람들 가끔 막 까불고 막 대단한 것처럼 막 이렇게 보이는데 저는 가소롭죠. 제가 딱 보면 아직 멀었어요. 애기예요, 애기요. 은사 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스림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건 그 성령님이 저를 인도하시는데 신학으로 이끄시고, 교회를 옮길 때마다 주께서 음성을 주시고, 어떤 교회 갈 때는 아기가 우는데 막 제가 젖병을 가지고 뛰어가고, 어느 교회 갈 때는 나무에 열매가 있는데 열매가 많아. 제가 딱 그 교회에 가면 부흥이 엄청 일어나. 막 주일학교 막 중고등 수백 명 막 전도가 되고 부흥이 되고, 어느 교회는 열매가 적어. 그 교회에 가서는 일꾼만 이렇게 세우고 일꾼만 이렇게 세우고.
최근에 어느 분이 기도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느 남자분이, 목사님, 언제까지 동네 교회 목사 되시렵니까? 큰 목사 되시렵니까? 근데 여러분요, 동네 교회 목사라는 단어를 딱 제가 들을 때, 아, 내가 지금까지 실패했던 이유가 뭐냐면 동네 교회 목사가 돼야지 큰 교회 목사가 되려 했던 게 나의 문제였다는 거죠. 동네 교회 목사. 그분은 그런 의도로 내게 물은 거 아니, 아니야. 아, 동네 교회 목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지 무슨 큰 교회. 물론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쓰시겠지만, 따라합시다. 주여, 우리 목사님 동네 교회 목사 되게 하소서. 우리 사모님에게 뭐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 버려야 돼 이게요. 그러니까 꿈과 비전을 갖지 말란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꿈과 비전만 가져야지, 먼저 동네교회 목사로 온전히 설 생각을 하고 순종할 때 주님이 쓰시듯이 하지, 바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바람 들어가면 안 돼요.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큰 것도 맡기시지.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님이 이렇게 축축축축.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배당 건축할 때도 보면 종아, 그때 당시 예배당이 저, 저 사람을 만나라. 앞에 지나가고 있는 거야. 저 사람 만나면 성전 건축한다. 그때 막 성전이 막 비가 새고 막 난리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안 믿는 분인데 교회에 대해서 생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하시고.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지금도 성령님은요, 인격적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목자요. 나의 선생이세요. 아멘. 내 삶을 섬세하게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축복하시고 그분 안에 평강이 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선물 있죠? 성령을 통해 주세요. 아멘. 이건 놓쳐서는 안 돼요. 따라합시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내 마음을 욕심에서 비워야만이 내려놔야만이 그 성령님이 오셔서 나를 진리로 인도하시지, 세상 욕심으로 가득하면요 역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설교가 좀 한 이, 삼 분 길어졌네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사실 오늘 본문을 이게 딱 제가 원래 준비를 아, 이 본문을 주시면서 마지막에 기도해 내가 응답해 줄게 여기에 포커스를 맞췄어요. 근데 딱 강단에 서는 순간 아, 성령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하지만 누리는 게 더 중요하는구나. 바로 그 주님이 여기 계세요. 여러분 안에 계세요. 딱 손 잡으세요. 그분은 예수의 영이에요. 예수님으로 이끄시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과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할 것입니다. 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겁니다. 주여 우리 통성으로 외치고 기도하실 때 성령님 의지하고 환영하고 초청하며 내 삶에 모셔드립니다. 나를 인도해 주세요. 제가 성령 인도 받게 해주세요. 성령 인도에 늘 순종하며 그 음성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